이렇게? 에.
내 쪽은 안 틀면 안 돼?
<laughs> 너무 뚱뚱하게 나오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래 좀 꺼주시면 안 돼요?
어, 운전하는데 노래가 있어야 돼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우시다고요? 잘못 본 거 아니죠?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박경은 실장입니다. 지금 경남으로 한 분을 위한 중고차 액티언스포츠 좀 꺼주시면 안 돼요? 죄송한데 액티언스포츠 지금 탁송 가고 있어요. 근데 운전 진짜 못한다.
아, 방금 씨 노래 끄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렇게 소리 질러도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경로로 탁송 출고하고 있는데요. 지금 액티언스포츠 이천구 년식 구만 구천 킬로미터 탄 차량 무사고고 사백십만 원에 지금 탁송 출고하고 있는데 화장이 다 지워졌어. 오전에 나 진짜 너무 열심히 일했어. 벨로스터 출고하고 이거 좀 뺄게요. 마스크. 요새 다 마스크 하고 다니죠. 일억 오전에 벨로스터 출고하고 지금 늦은 시간이지만 한 분을 위한 중고차 탁송 출고하고 있습니다. 경남. 경남 어디로 가냐면요. 어, 어디지? 창, 창녕군.
창녕군.
여기서 한 다섯 시간 반 걸려요. 그리고 이제 여자분 고객님이신데 유튜브 보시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진짜 상담 전화 많이 오는데 지금 전화를 못 받았어요. 아까 그랜저 에이치지, 아, 나 목소리가. 그랜저 에이치지 문의 주신 분하고 그리고 또 부산에서 하이브리드 차량 지금 문의 주셨는데 조금 안전을 위해서 제가 운전은 지금 안 해요. 근데 지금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생생하게 들려, 어, 조금 방송 <laughs> 실시간으로 좀 켰어요. 보여드리려고. 탁송 가는 모습.
근데 팔 아프네.
거울은 좀 보여주세요. 거울 좀 보여주세요. 거울 좀.
네. 안녕하세요. 지금 탁송 출고하고 있어요. 탁송. 지금 이렇게. 그리고 박희영 팀장님하고 이렇게 탁송 출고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말 끔찍하네요.
<laughs> 갑자기?
차에 하이패스가 없어서 번거롭네요.
지금 탁송 출고하고 있어요. 강태혁 고객님. 지금 뭐 하시나요?
지금 통행권 발급받으려고 되게
안녕하세요. 어, 경범시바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지금 언제 도착하려나. 반갑습니다. <laughs> 옛날에는 방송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냥 유튜브를 안 하고 그냥 방송, 일반 방송 많이 했는데 지금은 유튜브로 가끔씩 이렇게 방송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뭔가가 어색하고. 아, 감사합니다. 지금 고객님한테 문자 왔는데 밤늦게 수고하신다고 부산에서 하이브리드 차량 문의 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좋은 차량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하이브리드 어, 삼 일 전에 판매를 해서 다시 좋은 차량으로 지금 수배 중입니다. 조심, 조심. 아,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 진짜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너무 배가 고파. 오늘 식사는 하셨나요?
몰래 짜장면 먹었죠.
거짓말은 안 하네. 너무 배고픈데 혼자서 짜장면을 먹고 있더라고. 진짜 나는
아니, 탁송 가려고 다섯 시부터 준비 중인데 계속 늦- 늦춰지고 미뤄지고 해가지고.
음, 탁송 갔다가 거기 대차가 있어서 모닝 타고 와요. 올 때는 다행히 모닝을 타고 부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너무 신나. 원래는 그 직원이 차 타고 따로 좀 이렇게 따라왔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운전도 안 하고 <laughs> 운전기사.
<laughs> 운전기사 이렇게 옆에 안전하게 태우고 지금 네, 모닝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래서 그 차량도 이제 제가 예쁘게 꾸며서 올릴 거거든요. 이천십삼 년식의 일 인 소유 차량이고 칠만 육천 킬로미터 탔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미 다 그분한테 이제 이게 대차니까 미리 돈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타고 다시 올 예정입니다. <laughs> 대답 너무 예쁘게 잘해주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경보씨반님. 아, 맞아. 안녕하세요, 다니엘애니님. 올뉴 케이 세븐 베이지 시트는 안 나왔고 브라운 시트는 있더라고요. 조금 연한 브라운은 있는데 혹시 찍어서 올려드릴까요? 그것도 되게 예쁘던데. 베이지 시트가 진짜 내가 계속 찾아봤는데 별로 안 나와. 근데 다행히 브라운 시트 조금 이렇게 어... 브라운 시트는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많이 찍어 올려드릴게요. 올뉴 케이 세븐도 올려드리고 꼭. 근데 되게 신 그거는 연식이랑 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천십칠 년식에 키로수도 좋았어. 드라이브 연식이랑 키로수 정확하게 한 다음에 제가 유튜브로 곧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오랜만에 편하게 운행을 안 하고 네, 꼭 올려드리겠습니다. 다니엘애니님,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예전에, 예전에, 예전부터 저 구독자 아니었어요? 다니엘애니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그분이 그분 같은데 지금 물어보시는 분. <laughs> 오 일 전에 했다고? 진짜 못됐다. 그럼 아니네. 오 일 전에. 다니엘 헤니라는 이름이 아이디가 많더라고요.
백 킬로미터 박스형
<laughs> 그래서 좀 착각했네. 다니엘 헤니 연예인 이름 아니에요? 외국인?
잠시 후 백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게 생겼나? 그렇게 생겼을까? 그렇게 생기셨어요?
어, 맞아. 비고라이브 할 때 경범씨바님이 많이 봤었잖아요. 그때는 좀 파격적으로 했었죠, 방송을. 왜냐면 그냥 일반인, 일반인 방송이라서 그때는 더욱더 다가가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었지만 지금은 조금 얌전한 박경은 <laughs> 진짜 기억하지 마. <laughs> 기억하면 안 돼요. 그래도 그때가, 그때 방송이 더 좋지 않았어요? 경범씨바님? 욕하는 거 아니고 아이디 부른 거예요?
떴다 떴다 비행기 소리 들려.
진짜? 경북 지금 창녕, 창녕으로 가고 있어요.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그쵸? 그때가 진짜 프리하고 좋았거든. 경북 창녕으로 갑니다. 진짜 베이지 시트 진짜 안 나와. 내가
시흥 하늘휴게소 도착.
분기점에서 청산대교 방면
이제 뭐 먹을 수 있는 거?
음.
오른쪽 도로입니다.
드디어.
이어서 안산 목포 방면 오른쪽
아, 휴게소. 휴게소에 도착했는데 휴게소 하면 뭐가 제일 생각나요? 휴게소 하면 뭐가 제일 생각나?
감지 중입니다.
나 진짜 화장이 너무 다 지워졌나 봐. 아, 여기 맛있는 거 많은데.
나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 이 시간에 와본 게 처음.
옛날에 편집자랑 여기 왔었는데 진짜 여기 맛있는 거 많은데.
저 이거 좀.
네. 동감자. 동감자라고 그랬어. 통감자. 맞아. 통감자. 아, 진짜 통감자.
오후 여덟 시를
통감자도 맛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게요? 뭐 있을까요? 이렇게? 이거 회전하는 거는 이건가?
아니 되게 충격적인 게 이거 왜 후방 카메라가 없어? 후방 센서도 없는 것 같네?
후방 센서 있어.
센서 있어? 나 쫄아, 괜히 쫄아서 그런 건가?
후방 센서 있고 원래 후방 카메라는 안 나와요.
음.
응. 그러면 안녕하세요. 티맥 타는 고객님. 지금 휴게소에 지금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먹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안 볼일 없잖아 이거.
볼 일은 없죠. 아, 나 진짜 너무 배고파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굶었거든. 부천 가는 길은 아니고요. 깨끗한 <laughs> 화장실이죠. 최병수님. 아, 요새 전화를 못 받았어. 진짜 많이 좀 정신이 없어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좀 죄송하신 분들이 많네. 진짜로. 나 이렇게 가도 될까?
와! 휴게소다. 진짜 너무 배고파요.
이거 문이 안 잠겨?
어, 잠깐만. 아니야. 이거 배터리가. 근데 이거 시동 껐어?
껐어.
그건 안 되네.
왜?
아, 줘봐. 왠지 알아? 어, 추워. 다시, 다시 돌아온? 시동. 시동을 끄고. 지금 정신 없죠? 그러면 저는 맛있게 먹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쭉.